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도 삼월 삼십칠 번 문제 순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주어진 문장을 우선 잘 읽어야겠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네, 바로 B, 그 다음 C로 가야 합니다. A가 나와 있는 경우도 있지만 A는요, 평가원에서도 뭐 몇 년에 한 번 정도 나올 정도로 A가 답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요. B부터 읽으시면서 B의 첫 줄, 다시 B의 첫 줄 읽어보시면서 아, 주어진 문장과 연결되나? 되지 않는다면 어디로 넘어가야 돼요? 네, C의 첫 줄로 넘어가야겠습니다. C의 첫 줄을 읽어보시면서 아, 이게 맞다라고 생각 드시면 그 문장을 다 읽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뭐 읽었었죠? 네, B 읽었으니까 A의 첫 번째 줄을 읽으시면서 C와 B 혹은 C와 A 순인지 비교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통해서요, 한번 연습해 볼 테니까 일단 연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른 문제 똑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부터 봅니다. 자, in general 뭐예요? 아, 그렇죠. 종합적으로 혹은 일반적으로요. There are two major styles. 자, 우리가 이걸 볼 때 잘 읽는다는 건요, 그냥 아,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해석할 수 있어가 아니라 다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면서 아, 내가 이거 다 해석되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라고요? 네, 그렇죠. Two major styles가 있다. 몇 가지? 아, 두 가지 스타일이 있구나. 그렇다면 첫 번째 스타일 하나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타일이 나올 건데요. 자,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일단 두, 첫 번째 스타일을 설명을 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스타일로 나올까요? 아니면 한 번 더 설명을 해줄까요? 아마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겠죠. 이런 거 생각하시면서 읽는 게 잘 읽는다는 게 되겠으니까요. 그 다음부터 봐볼게요. Two major style이 있다는데요. 어떤 행동에 두 가지 스타일이 있다고 합니다. 자, when it comes to 밑줄 쳐두시고요. 한 번에 외우셔야 되는데 어떤 거예요? 그렇죠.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이라는 겁니다. 아, 의학에 관해서, 약학에 관해서는 뭔가 두 가지 길이 있구나. 자, in the past, 과거에는요. 어떠한 관계요? between now 무슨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A and B, A와 B의 관계는 의사와 환자의 관계는요. 자, was에 동그라미 쳐주시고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The relationship이니까 patients가 아니라 관계를 나타내주는 아, 동사 was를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관계는요, 대부분 뭐 어땠어요? 그렇죠. 가부장적이었답니다. 단어 외워두시고요. 다른 말로 하자면요. 자, 같이 다시 설명하자면 의사들은 뭐였어요? Acted in, 뭐처럼 행동했냐면 father knows best fashion. 자, 아빠가 제일 잘 안다는 패션 뭐죠? 옷 입는 아웃핏인가요? 네, 아니라 방식이 되겠습니다. 아빠가 제일 잘 알아. 야, 내가 제일 잘하니까 너 내 말 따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우리 어디로 간다? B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B를 보시면요. The other style of. 자, the other style 여기에 표시를 해두셔야겠죠. 자, one과 두 개밖에 없을 때 바로 다음 거 뭐? 그렇죠. The other예요. 근데 우리가 the other style 바로 나올 수도 있다 없다? 있긴 있겠죠. 자, 근데 여기 뭔가 엄청나게 해석이 부족해요. 설명이 부족하죠. 우리 한번 C로 읽어볼게요. In this type, 자, in this type 밑줄 치시고, 아, 만약에 in this type이 the other style에 연결이 된다면 우리는 아, 요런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연결되겠구나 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in this type of relationship, 자, 이러한 관계에서요. 의사는요, told 뭘 말하냐면요. What need to be done. 아, 무엇이 어떠한 것이 needed to be done. 아, 행해져야만 하는지를 말합니다. 자, 일방적으로 지시하는 거 누구예요? 어, 아빠 얘기죠. 끝까지 가볼게요. And 그리고요. 환자는 어떻게 해요? Followed it. 그것을 따라요. 뭐 없이, 물어보는 거 없이요. 질문을 많이 안 해요. 아, 그런가요? 몇 번 먹어야 되죠? 이렇게 말하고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스타일에서요. Allowed 허락해요. Only for one-way communication. 자, one way 일방적인 소통만 가능하게 합니다. 괜찮아요? 자, 그렇다면 C가 다음에 이어지는 거 알겠는데, 요거 다음에 C가 이어지는 거 알겠는데, 자, 그럼 우리는 B, the other style인지 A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 봐볼게요. 의사의 과제는요, 이러한 케이스에서요. 자, 두 가지 있습니다. 여기 one way 나왔으니까 아니면 여기는 그렇죠, 쌍방이겠죠. 자, 일방적인지 쌍방인지 봅시다. Is not to tell. 자, 말하지 않아요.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그렇지만 뭐 해요? 환자들을 교육한다고 하네요. 자, 뭐 해야 되는지 일방적으로 말하는 거 C였죠. 자, 근데 이러한 것에서, 이러한 케이스에서 일방적으로 말하지 않는다. 말이 안 되겠죠. 답은 몇 번이에요? 그렇죠. 요거 나온 다음에 C, 이러한 타입은 이런데 다른 타입은 교육하는 거고 그건 이런 거야 라고 말해서 답은 C, B, A가 되겠네요. 답 몇 번이죠? 네, 정확히 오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이렇게 다 풀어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삼월 문제였고요. 정답률도 칠십 퍼센트를 넘는 문제였으니까요. 수월하게 연습하기 괜찮았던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 풀면서요. 조금 어려운 문제가 나오거나요. 아니면 까다로운 문제가 나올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괜찮나요? 네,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